안녕하세요. 저 살아났습니다.
네. 아, 잠깐만요.
아까 고맙다.
그 마이크를 들어주시면.
저 살아났어요. 공연 열심히 하는 거는 말할 필요 없이 기본이고 그것도 모자라서 뭔가 더 해야지. 그리고 무대 올라가면 이렇게 미안한 마음이, 사람들 보면 나한테 이렇게 박수 칠 만큼 내가 그런 사람 아닌데 똑같은 거예요. 정치인들도 표를 받잖아요. 그러면 돌려줘야 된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 생각해 보니까 왜 안 돌려줄까? 그러면 똑같은 것 같아요. 저희 같은 경우에 음악을 별로로 하고 신경을 안 쓰면 앨범을 안 사잖아요. 공연을 안 가잖아요. 그러면 정치인들도 표를 줬는데 정책을 제대로 안 하면 그 다음에 표를 주지 말아야 되는데, 그 다음에 잘 안 알아보고 표를 줬기 때문에 어쩌면 우리가 원하지 않는 상황이 일어나지 않았나. 그래서 야, 진짜 이 선거와 투표를, 근데 이번에 세월호 이후에 달라진 점은 그런 것 같아요. 육사선거가 정말 사람들이 다 알아보고, 저도 다 알아봤어요. 이 사람이 뭐 했으면 뭐 했으면 뭐 전과가 있으면 꼼꼼하게 좀 그런 거는 좀 바뀌지 않았나. 그래서 혼자 정치인이나 연예인 비슷하네. 남들보다 더 많이 받고 더 많이 돌려줘야 되는 권리와 의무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구나. 근데 웃긴 거는 정치인이나 연예인은 공인이잖아요. 근데 원래 정치인들이 더 잣대가 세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좀 억울한 게 사랑을 많이 받아서 돌려주지만 한 번 실수하면 인생 날아가잖아요. 근데 정치하시는 분들은 실수해도 이렇게 계속
무야무야 넘어가죠.
하시던데요. 뭐 예전에 뭐 술을 마시고 어쨌다 뭐 그냥 나하고 그냥 희한해요. 왜 그럴까요? 하여튼 그 정도 그냥 재미로 그런 생각을 해봤다는 거하고, 또 하나 뭐였죠?
특별법이 오해와 진실.
아, 그게 뭐냐면
세월호 특별법의 오해와 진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뭐 제 페이스북에도 굉장히 많이 썼지만, 일단 이거는 2천만 번을 얘기해도 지나치지 않은데 언론에서 많이 알리질 않으니까, 지금 많은 사람들이 약간 유가족들에 대해서 조금 아주 극소수가 이제 화살을 던지는 경우가 왜 생겼나 봤더니 의사자 지정 뭐 이런 거 요구했다는 거잖아요. 요구하지 않았거든요. 의사자 지정 요구 안 했고, 대학 특례 입학 요구하지 않았고, 특별법에 하나도 안 들어갔어요. 요구도 안 했고, 그리고 추모공원 건립 들이 원한 게 아니에요. 지금 저분들은 돈도 안 받겠다요. 유민 아빠는 이 특별법을 해서 안전한 대한민국이 되기 전에 내가 굶어 죽고 빚을 져도 10원도 받지 않겠다. 나는 보상금을 원하는 것도 아니다. 이 나라가 이렇게 참담하게 죽었는데 특별법이 제정돼서 제대로 된 나라가 돼서 우리 같은 피해자가 없었으면 좋겠다는 건데 왜 유가족들이 이런 오해와 훼손이 됐을까? 그러니까 그게 저는 너무 억울하더라고요. 제가 유가족 입장에서. 그래서 제가 좀 이곳에 단식하러 와서 느낀 게 이제 이렇게 많이 찾아오시잖아요, 기자분들이. 그러면 그때 제가 조리 있게 좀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제 정신이 혼미하다 보니까 조리 있게를 잘 못하고 방금 얘기한 거가 생각이 안 나고 뭐 그런 상황이었죠. 단식을 한다는 거는 정말로 결단이 필요했던 일이고 자신감의 발현이었고, 제가 그랬잖아요. 목숨 걸고 하겠다. 그거는 목숨 걸 일이 뭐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제 결연한 의지의 표현이고, 그래서 그런 마음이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그런 두려움은 난 뭐 내일 좋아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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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잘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당장 그 순리대로 가요. 토요일 날 고양 락 페스티벌이 있는데 이제 기획사의 입장으로 그게 없어졌어요. 그럼 이제 쉬어도 되잖아요. 근데 쉬면 안 돼요. 왜냐하면 제가 외국 공연만 하다 보니까 일반 그 제 정말 광팬들은 제 노래가 얼마나 그리웠겠어요. 근데 고양 락 페스티벌에 헤드라이너로 하는 거 보려고 1시간 반 그 티켓 끊고 얼마나 기다렸겠어요. 그분들은 또 멘붕이에요. 그래서 제가 잽싸게 또 수배해서 클럽을 잡았죠. 오늘 이제 공지 올릴 건데, 그래서 클럽 잡아서 그분 홍대 앞에 어떤 클럽, 예, 그래서 제가 공지를 할 거예요.
어디라고요? 홍대 클럽.
따로 팬들한테만 해서, 왜냐면 작으니까. 그래서 고양 락페를 예매한 분들은 무료, 나머지 분들은 원래대로 그냥 티켓 5만 원 딱 해서, 그거는 저의 의무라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잘 됐죠. 무료로 1시간 반일 거를 3시간 반 공연을 보게 생겼으니까 그거는 안 해도 뭐라 그럴 사람은 없는데 그냥 제가 하고 싶고, 그리고 또 하나는 노래가 너무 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지금 가슴에서 하고 싶어. 지금의 이 슬픔과 분노와 이 사람들의 받은 감동과 희망, 지금 희노애락 애호욕이 다 들어있거든요. 이 감정에서 노래를 할 때 느낌이 어떨까만 생각하면 미칠 것 같아요. 하여튼 아픈 사람들 나오지 않게 제발 안전한 대한민국 만드는 특별법, 이거 왜 제정이 안 되고 넉 달을 지금 여야가 싸우면서 유야무야 넘어왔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하나 바라고 있으니까 그거는 정보를 모르시고 비난하신 거죠. 그러니까 그건 아니고, 더군다나 한 단계 더 들어가서 특별법이 그러면 유가족들만을 위한 것이냐? 이거는 저는 이제 외웠어요. 그냥 1초야라도 할 수 있는데, 특별법은 뭐냐면 세월호 참사에 대한 정확한 진상조사에서 규명을 하여 책임자 처벌, 적폐타파, 관피아 척결을 통한 안전하고 정의로운 대한민국 건설이 특별법 제정이고, 건국 이래 최초로 대통령과 국가의 슬로건과 민초의 슬로건이 똑같은 겁니다, 이거. 근데 왜 지정이 안 되죠? 왜 제정이 안 되죠? 여야 간의 당리 당략 때문에.
여러 가지 단체들이 들어오면서 세월호에 대한 것들을 희석시켰습니다. 그래서 건국 이래 최초로 하나가 될 일을 이렇게 갈라놨습니다. 좌우로. 이게 무슨 코미디입니까? 그러니까 특별법에 대해서 반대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 겁니다. 사실 이거는. 자, 그러면 특별법의 의미에 대해서 유가족들을 위한 것만이 아니라는 걸 제가 말씀드릴게요. 적폐를 타파한다는 거는요, 그동안 쌓여왔던 폐단, 부정부패, 비리, 로비, 리베이트 이런 거 다 척결되는 거면 여러분들의 부모님, 여러분들의 자식이, 여러분들의 할머니가 시장에서 돈이 없고 약자라고 당하는 굴욕 일수로 찍어서 매일매일 돈 갚아가면서 5만 원 벌자고 하루 왼종일 일하시는 할머니, 대기업의 횡포 당하는 중소기업, 관의 횡포, 갑의 횡포, 상청업자가 하청업자에게 주는 횡포, 이런 것들이 다 없어지는 겁니다. 농산물, 수산물, 축산물 유통 단계, 그 리베이트에 얽혀서 6단계로 돼서 농민은 300만 원에 키워서 350만 원에 팔고 부위별로 하면 8,500만 원이 나오는데 그럼 8천만 원 어디로 간 겁니까, 여러분? 그거 어디로 간 겁니까? 중간 유통에 다 먹고 생산자, 소비자, 전 국민이 굶는 겁니다. 그게 다 로비입니다. 적폐이고. 자, 그러니 특별법이 유가족들을 위한 겁니까? 전 국민을 위한 겁니다. 유가족들은 자, 이거를 녹음해서 트세요. 절대 의사자 지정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대학 특례 입학 요구한 적 없습니다. 추모공원 건립 요구한 적 없습니다. 평생 생활보조 요구한 적 없습니다. 이거 요구했습니다. 성역 없는 수사, 재발방지, 그리고 특별법 제정, 그리고 수사권 기소권도 처음에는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국조특위를 시작을 했는데 정말 한심하게 진행이 되고 국회의원들 막말했죠. 유가족도 닭에 비유했죠. 노숙자. 뭐라 그랬죠? 애들 갖고 시체장, 뭐 죽은 애 갖고 장사하냐? 그거는 정치인으로 떠나서 인간 이하죠. 교통사고. 막말의 진짜 퍼레이드였죠. 그래서 그 다음에 나온 게 수사권 기소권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국조특위 위원들이 가서 했던 얘기 뻔한 거 또 했지 않습니까? 국조특위에서. 그러면 갔을 때 수사권이 있어야 내 나라 이거 다뤄 달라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수사권이 필요한 겁니다. 기소권은 제가 모르겠습니다. 그것도 있어야 된다 그러지만 안 돼요.
수사가 이루어져도 기소가 안 되면 처벌이 안 돼.
근데 만약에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제 개인적인 생각에 수사가 이루어져서 전 국민이 합의 볼 정도로 정확한 규명이 되면 기소를 안 할 수는 없을 겁니다. 아마. 예를 들어 연예인들 어느 경우에 시민단체한테 물어보고 기소하는 경우 있습니다. 검찰이. 그거 사실 코미디거든요. 어떻게 검찰이 시민단체한테 물어보고 기소를 해요. 왜 그러냐면 정서 때문입니다. 국민 정서상 이 친구가 병역으로 비리를 안 저질러 했다 하더라도 어떤 친구는 기소하는 경우가 있어요. 나중에 무죄로 나와도 일단 기소를 하는데 나중에 무죄로 나왔을 때 혹시라도 당할 불이익 때문에 시민단체한테 물어본 경우가 있어요. 얘가 누구라고 얘기 안 할게요. 그러니까 정서에 의존하기 때문에 만약에 수사를 해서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가 나오고 국민적으로 언론이 알리면 그때는 기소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원했던 건 절대로 여당에서 수사권 기소권은 안 주기 때문에 정 안 되면 수사권이라도 받았으면 하는 게 제 마음이었어요, 개인적으로. 근데 오늘 보니까 수사권 기소권은 아예 포기하고 특검을 하는데, 자 그럼 특검을 여당 측에 지정하냐 야당 측에 지정하냐. 그러니 야당 측에서는 당연히 여당에서 지정하면 자기들이 원하는 사람들을 거기다 넣을 거 아니냐, 검사들을 말 잘 듣는 사람. 지금 검찰 굉장히 무능한 거 밝혔지 않습니까? 유병언 씨 사태나 여러 가지로. 근데 결국 오늘 야당에서 다 넘겨준 거 아닙니까? 이게 팩트인데 거기에 대해서 제가 논평을 이제 안 하겠다고요. 그러니까 정치적인 그런 소모적인 진흙탕 싸움은 제가 얘기를 안 하겠다고요. 이거는 기사에 난 겁니다. 20, 30명을 모으는 거예요. 유가족들, 동네 친구들 안산에 모여요. 잔디밭에 한 1000명이 오붓하게 무대도 없이. 그래서 그 낙서를 그 반의 친구가 낭독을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이가 뭐 찰흙 공예를 했으면 하고, 어떤 친구의 꿈이 너무나 확연하게 있었으면 그 친구들이 요즘 청소년들 얼마나 나이스한데요. 다 영상 편집해서 UCC 만들어서 내 친구의 꿈을 영상으로 애니메이션으로 뭐 이런 거 저 생각났어요. 그래서 그런 거 하고, 이 노란 리본을 한 10,000명의 대학생이 모여서 이렇게 리본을 만들어요. 10,000명이 노란판 들고. 그래서 1 그러면 노란판, 2 파란판, 3 그러면 노란판 파란판에서 여기에 글씨가 써져요. 잊지 않겠습니다 세월호 이렇게. 그리고 항공사진을 찍어. 그래서 전국 대학생들이 자발적으로 하면, 혹은 이런 일일 단식을 여러분들이 혼자 그냥 하고 저한테 사진을 보내요. 독도 사진 운동체. 그러면 이거를 러브 액츄얼리처럼 한 명, 두 명, 세 명 병행해서 나중에 이만한데 쫙 사진이 한 10만 개 있는데 거기에 잘 색깔을 넣어서 잊지 않겠습니다 세월호가 사진으로 나온다. 이렇게 좀 세월호를 잊지 않는 작업을 하는데 그게 우울한 게 아니라 좀 희망적이고 되게 따뜻한데? 너무 재밌는데? 이게 제가 할 일이라는 생각이 많이 많이 들었어요. 여기 와 있으면서 들었고, 약속할 수 있는 건 제가 좀 오버하자면 제 머리가 깨지거나 혹은 제가 죽어서라도 이게 아름다운 세상이 올 수 있다면 저는 상관없거든요. 근데 가서 제가 뭐를 하고 머리를 깨고 난리를 친다고 바뀌지 않을 거 알잖아요. 이미 세상은, 어른들은, 정치하는 분들은 이미 짜여진 시나리오대로 갈 뿐이에요. 이제는 더더군다나 더 막 가는 것 같아요. 선거 이후로. 그렇기 때문에 저도 어른이지만 저는 노래하는 사람이니까 그냥 소년으로 남을게요. 이게 제가 할 일이라는 생각이 많이 많이 들었어요. 여기 와 있으면서. 그렇고 약속할 수 있는 건 제가 좀 오버하자면 제 머리가 깨지거나 혹은 제가 죽어서라도 이게 아름다운 세상이 올 수 있다면 저는 상관없거든요. 근데 가서 제가 뭐를 하고 머리를 깨고 난리를 친다고 바뀌지 않을 거 알잖아요. 이미 세상은 어른들은 정치하는 분들은 이미 짜여진 시나리오대로 갈 뿐이에요. 이제는 더더군다나 더 막 가는 것 같아요. 선거 이후로. 그렇기 때문에 저도 어른이지만 저는 노래하는 사람이니까 그냥 소년으로 남을게요.
우리 프로젝트 좀 한번 설명해 주세요.
어른들 싸움에 안 끼어들고 그냥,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나중에 따로 얘기할게요. 그러니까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저는 이 몰골이지만 나 그냥 소년으로 살래요, 여러분. 소년으로 노래하고 세월호 들어왔는데 저기 안 껴들게요. 나 그냥 여러분들 곁에서 이렇게 와서 유민 아빠 껴안아주고 우리 저 창원에서 왔어요. 거제에서 와서 같이 껴안고 울고 진도 가서 같이 술 먹고 오복이 형, 야, 현철 아빠 일로 와. 나 네가 쓰러졌으면 어떡해. 그리고 인천 분향소 어제 갔는데 사진 보셨어요? 페북에서 아무도 없는 텅 빈데 이 안에서도 상대적인 슬픔이 있는데 어떤 죽음은 더 슬프고 어떤 죽음은 덜 슬픈 거 아니잖아요.
한산 왔어요.
그래서 저 이따 전화해보고 싶어. 오늘 몇 명 왔어요. 그래서 거긴 또 김장훈 씨 오늘 100명 왔어요. 뭐 이러면 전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거긴 두 달 동안을 유가족 어머님들 한 5분이랑 자원봉사자만 앉아 있어도 제가 너무 미안해서 저 그냥 그런 거 할게요. 저는 틀을 싫어하잖아요. 좌우 진보 보수 세대 간의 골 이런 틀 다 싫거든요. 근데 여기 들어와 보니 내 의도와 상관없이 저를 틀에 가둬 놓게 되더라고요. 누구는 나를 좌라고 그러고 누구는 뭐라고 그러고 누구는 애국자인데 인기 때문이 아니라 전 노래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난 틀에 갇히면 안 돼요. 저는 그냥 어떤 틀에도 있지 않고 자유로운 영혼으로 노래해야 돼서. 근데 제가 아이들 낙서장 읽는 거를 그걸 좌라고 하겠습니까? 그게 진보입니까? 보수입니까? 아이들의 꿈을 UCC로 만들어주는 게 그게 세대 간에 20, 30대는 공감하고 60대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그냥 재미로 정치인이나 예술가는 인기를 얻는 만큼 돌려줘야 된다. 정치가는 표를 얻으니까 돌려줘야 된다. 근데 예술가는 앨범이 이상하고 노래가 변하면 가수를 못하는데 정치인들은 왜 사고를 쳐도 앨범을 계속 내고 당선이 되는가? 너무 코미디고 너무 너무 억울하다. 그리고 왜 우리 가수들은 말 잘못하면은 인생 끝나는데 왜 정치인들은 인생이 안 끝나고 계속 할까? 너무 좀 분하다. 그리고 저는 앞으로 정치 같은 데 끼어들지 않고 그런 색깔 뛰어들 생각도 없었지만 소년으로 살고 앞으로는 이렇게 오늘처럼 길게 얘기 안 하겠다. 너무 길게 얘기했어요. 근데 4일째 되니까 악에 바치니까 오늘 제가 이런 인터뷰를 5개 했어요. 이번 주 스케줄이 내일 앨범 녹음이 있고요. 모레 일요일날 그 공연을 하게 되면서 늘어나서 밴드 연습을 한 8시간을 맞춰야 돼요. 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일요일날 공연하고 월요일날 신곡 녹음, 화요일 쉬고 수목에 아마 울산 페스티벌 하나 있고 서대문 형무소에서 8.15 기념 공연이 있고 시청 광장에 공연이 있어요. 그래서 광장 끝나고 여기 와서 괜히 불안한 게 지금 풍문에 미사 16일 미사면 여기를 뭐 들어와서 어떻게 하는 뭐 이래서 유가족분들이 좀 불안해요. 또 그건 또 제가 와 있어야죠. 와서 혹시라도 뭐 예를 들어 경찰들이 오면 그냥 저는 저항 안 할 거예요. 그냥 하면 하는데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냥 저는 저항 안 할 거예요. 진짜 간디처럼 그냥 밟고 가십시오. 그러면 이건 정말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냥 유민 아빠 앉아 계신데 옆에 앉아서 뜯어가려면 뜯어가시라고. 이쪽에 단식을 하고 있으니까 이걸 와서 강제로 이제 어떻게 한다 뭐 하는 그런 아니길 바랄게요. 설마 그렇게까지 비인도적으로 안 할 것 같은데 근데 그런 소문이 나니까 유민 아빠도 그렇고 유가족도 불안해 하잖아요. 그래서 그럼 제가 오겠다고 와서 뭐 그리고 제가 막 그런 거 안 할 거라고 그냥 경찰들한테도 그냥 근거를 대십시오. 그리고 나 그냥 가수 김장훈인데 왜 이렇게 해야 됩니까? 나 인간적으로 호소를 할 거예요. 여기는 서울시 광장이고 그러면 박원순 시장님의 그걸 받아와라 라든가 무슨 근거로 여기를 철수를 하는가. 하필이면 15일 날. 그래서 그냥 곁에 있고 싶은 거죠. 뭐 다칠 수도 있겠죠 제가. 근데 뭐 그런 건 상관없고 저는 난폭하거나 과격한 행위는 절대 안 할 거예요. 그러니까 제 손이 올라가거나 뭐 김장훈 발차기 보는 거야. 제 발차기는 자세용이지 이 대련 사람한테 쓰는 발차기는 아니고요. 허공용. 그래서 저는 딱 사건이 나면 뒷짐지고 그냥 눈 감고 날 때리든가 날 밟고 가든가. 그러나 여기는 절대로 못 들어간다. 유민 아빠를 끌어내려면 날 먼저 죽이고 가든가. 근데 어딜 끌어냅니까? 지금 25일 지금 인간의 그리고 아까 그 여야 합의를 보고 거의 지금 이 스트레스에 그냥 기절하셨어요. 오늘 병원에 실려갈 뻔. 아, 진짜 너 마음 너무 아파요. 오늘 하필이면 오늘 제가 떠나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그래서 4시쯤 다시 나간다 그랬는데 계속 못 가고 있어요. 뒤에 지금 작업실 가야 되는데 지금이 6시 넘었나? 5시,
5시 좀 넘었어요. 6시가 조금.
6시 13분이니까 지금 계속 발길이 안 떨어져요. 제가 얘기하고, 그리고 그냥 내 생각에는 만약에 철거를 한다면 해가라 그래라. 그리고 법적으로 1인 시위는 못 막는 거야. 법적으로 허가되니까 그냥 유민 아빠 따로 하고 나 따로 해서 그냥 땡패트 하루만 누가 우산 받쳐주고 그러면 되지. 뭐 천막에 있어야 그거죠. 근데 그거는 아마 그쪽이 더 이상할 거다 느낌이. 그러니까 미리 말씀드리는 거죠. 작전을 잘 짜시라고요. 그러니까 머리를 잘 쓰고 오세요. 그쪽 공권력 투입하시려면 잘못하면 개망신 당하세요. 제가 일본 정부랑 10년 동안 싸운 사람이라서 이게 전략이 제가 위에 위에를 다 읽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잘 생각하시고 잘못하면 한순간에 민심 다 넘어갑니다. 네. 하여튼 잘 하시고 제발 이제 하나 돼서 그냥 갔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많이 못 들어와요. 클럽이라서. 그 클럽도 잡느라고 어제 얼마나 고생했는데 스태프들이 싸돌아다니고 해서. 그러니까 공연은 겨울 공연에 제가 투어 돌 때 그때 오시고, 가을에 제가 빠른 신곡 하나 아주 진한 발라드 한 곡 이렇게 돌아올 거니까 가수 김장훈으로 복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파이팅. 잘.
응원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요? 잘 끝냈고요. 의사자성 그거 아니에요. 대학 특례 그거 유가족도 요구하지 않았어요. 파이팅.